안녕하세요. 여기가 승부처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칠 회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경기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광주에프씨 대 수원에프씨의 경기입니다. 먼저 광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대구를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광주입니다. 광주는 대구처럼 쓰리백 형태로 내려서는 팀한테 상당히 좋지 못한데요. 베카의 프리킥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력은 매우 좋습니다. 다만 공간이 좁은 팀을 상대로 뚫어나오는 것을 지속적으로 시도하지만 득점이 이어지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다음은 수원에프씨입니다. 지난 경기 인천을 상대로 사 대 일 승리를 거둔 수원입니다. 리그 일 위, 일 위와 승점 삼 점 일 정도로 매우 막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팀의 에이스 이승우 선수가 인천전을 마지막으로 어, 이 수원에프씨에서 치르는 마지막 경기가 됐습니다. 이승우의 부재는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공격진에서 스타일이 다양하기 때문에 쉽게 막아내기는 어려운 수원입니다. 직전 맞대결에서 수원이 광주를, 광주가 제일 어려워하는 내려서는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후반에 수원은 꾸준히 역습 찬스를 가져갔고 이것이 잘 통해 정성훈 선수가 득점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수원이 수비를 전반전 전반 내내 잘 막아준다면 충분히 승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뚫리게 된다면 패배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기도 하고요. 수원에프씨의 권경원 선수가 이적을 했다는 오피셜도 나왔기 때문에 수원의 수비가 불안하다는 점도 포함하여 이번 경기는 승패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입니다. 에프씨 안양 대 충남 아산의 경기입니다. 먼저 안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안산을 상대로 이 대 삼 패배를 기록한 안양입니다. 안산의 강한 압박에서 풀어나오는 것을 어려워했던 안양인데요. 하지만 일 위 팀답게 막판 따라가면서 동점골을 기록하긴 했지만 바로 실점하면서 아쉬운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팀으로 준비가 아주 잘 된 팀입니다. 특히 직전 경기에서도 전반전에 어려운 경기가 되자 하프타임에 세 명의 선수를 빠르게 바꿔주면서 흐름이 완전히 바뀌게 됐습니다. 충남 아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충북 청주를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거둔 충남 아산입니다. 주닝요의 활약과 함께 선수들의 합이 잘 맞는 아산이고요. 직전 경기에서 조금의 로테이션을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수비에서 아쉬움을 보이기 때문에 보이긴 하지만 공격에서 무엇보다 막강한 팀입니다. 주닝요를 포함해 강민규, 호세 등 앞쪽에서 힘으로 버텨주는 선수와 함께 빠르게 침투하는 득점할 수 있는 선수들의 조합이 매우 좋은 팀입니다. 두 팀 정리해보겠습니다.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양의 좋은 수비가 아산을 잘 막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안양의 공격진도 역습에 능하다는 점에서 충분히 아산을 위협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아산이 한두 번의 공격이 통한다면 충분히 아산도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안양의 승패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입니다. 대구에프씨 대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입니다. 먼저 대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광주를 상대로 영 대 일 패배를 기록한 대구입니다. 경기 내용이 나쁘지 않았다고 보고 싶고요. 라인이 어느 정도 내린 상태에서 광주를 상당히 잘 압박했습니다. 실제 슈팅수와 엑스지값은 광주보다 높았습니다. 경기력은 올라오고 있으며 생각보다 까다로운 팀이 돼버린 대구입니다. 세징야를 필두로 어린 선수들이 압박을 가해주면서 새로 영입한 외국인 선수들이 빠르게 팀에 녹아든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전입니다. 지난 경기 포항을 상대로 일 대 이 패배를 기록한 대전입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득점에 성공하면서 전반전에는 포항의 유, 유효 슈팅을 영 개로 기록할 정도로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후반 시작과 함께 실점을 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됐는데요. 이후 경기력도 후반전 경기력도 별로였습니다. 최근 경기들을 살펴보면 결과는 좋지 못하지만 경기력은 조금씩 개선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런 개선이 영입한 선수들의 퀄리티로 좋아지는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감독의 전략적인 영향력이 크게 개선되고 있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두 팀 정리해보겠습니다. 대구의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에 경기력도 개선되고 있다고 생각하기에 대구가 유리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다만 홍철의 퇴장 징계로 출전에 불과하다는 점과 대전의 선수들의 퀄리티가 좋다는 점에서 무승부도 같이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진행해보겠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대 에프씨 서울입니다. 먼저 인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일 대 사 대패를 기록한 인천입니다. 감독 대행의 시스템이 그리 좋은 활약을 보이지 못하고 있으며 공수 양면으로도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원에 신진호, 이명주, 문지환 등 많이 뛰고 볼을 잘 차는 선수들을 중원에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공격까지 이어지는 모습에 김보섭 크로스 후 무고사 슈팅 이외에는 다른 패턴들이 전혀 부족합니다. 서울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김천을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서울입니다. 첫 골이 들어가기 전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서울인데요. 하지만 경기 막판 김천에게 찬스들을 많이 내주면서 위험한 장면, 위험한 장면들을 많이 내주기도 했습니다. 중원에 최준을 넣으면서 고민을 많았던 삼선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최근 트레이드 문제로 시끄러웠던 서울 입장에서 삼선에 대한 고민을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을 정도의 준수한 활약을 보여준 최준 선수입니다. 두 팀 정리해보겠습니다. 인천은 새로운 감독이 선임되기 전까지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의 막강한 공격력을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며 불안한 서울의 수비지만 인천이 뚫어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이번 경기는 인천의 패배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성남에프씨 대 부천에프씨의 경기입니다. 먼저 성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전남을 상대로 막판 실점으로 일 대 이 패배를 기록한 성남입니다. 아쉬운 패배이며 전남을 상대로 전체적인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세트피스 수비에서 지속적으로 아쉬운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자신들보다 우위를 점하는 팀을 상대로 컨셉을 잘 짜오는 성남입니다. 박지원이나 코레아와 같은 역습에 능한 선수들도 있고요. 다만 역습을 가져가는 팀이 수비에서 불안감을 지속적으로 문제를 보입니다. 역습을 가져가는 팀은 전체적으로 수비의 안정감을 굉장히 우선시하는 팀 중 하나, 하나인데요. 성남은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트피스 수비에서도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수원 삼성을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한 부천입니다. 전반 수원의 공세를 잘 막아내긴 했으나 전반 막판 실점을 하고 말았고 후반전에 많은 찬스들이 찾아왔지만 득점에 성공하지 못하면서 패배한 부천입니다. 역습 상황에서 바사니의 부재도 꽤나 컸습니다. 빠르, 빠르면서 득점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선수가 없다 보니 결정적인 찬스도 이를 잘 살리지 못했습니다. 두 팀 정리해보겠습니다. 성남의 수비가 아쉽다는 점을 고려해봤을 때 충분히 부천이 승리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바사니와 루페타 콤비가 충분히 성남의 수비를 뚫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성남의 패배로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아르헨티나 대 이라크의 올림픽 축구대표팀 축구 이야기입니다. 먼저 아르헨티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모로코를 상대로 일 대 이 패배를 기록한 아르헨티나입니다. 경기는 정말 어수선했습니다. 막판 동점골이 터지고 관중들이 난동을 피우는 바람에 두 시간 뒤 관중이 빠져나가고 브이에이아르을 확인한 후 노골이 선임, 선언되면서 남은 시간을 경기로 진행했습니다. 첫 경기에서 아쉬움이 조금씩 남았던 아르헨티나입니다. 선수들의 퀄리티는 좋았으나 아직까지 공격으로 나가는 상황에서 선수들의 동선이나 포지셔닝이 매끄럽지는 못했습니다. 다음은 이라크입니다. 지난 경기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둔 이라크입니다. 승리를 거두긴 했으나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결정적인 찬스에서 득점을 했다는 점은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모하메드 후세인은 이라크 대표팀에서 가장 중요한 자원인데요. 성인 대표팀에서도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고 어린 선수를 잘 이끌고 공격 중에서 한 방을 보여줬습니다. 두 팀 정리해보겠습니다. 전방에 후세인이 부담스럽긴 하지만 아르헨티나가 충분히 막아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공격진이 살아나기만 하면 충분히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아르헨티나로 보여집니다. 일곱 번째 경기입니다. 우즈베키스탄 대 이집트의 경기입니다. 먼저 우즈베키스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경기 스페인을 상대로 일 대 이 패배를 기록한 우즈베키스탄입니다. 하지만 전반전 경기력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페인을 몰아붙이고 강한 압박을 통해 스페인의 수비진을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순간적으로 수비에서 압박이 풀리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쉬움이 드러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준비가 매우 잘 된 팀 중 하나인 우즈베키스탄이라는 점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집트입니다. 지난 경기 도미니카를 상대로 무승부를 거둔 이집트입니다. 후반전을 상대로, 후반전에 상대를 몰아붙이긴 했으나 결정력에서 아쉬움이 드러난 이집트입니다. 생각보다 준비가 잘 안 된 팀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공격 쪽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부족함이 많이 보였던 이집트이기도 하고요. 중거리 슈팅을 많이 때려, 때리는 등 이제 확실한 공격 쪽에서의 패턴을 만들어줘서 상대 뒷공간을 노린다든지 아니면 하프 스페이스를 노리는 등 이런 패턴들이 보이지 않은 이집트였습니다.
두 팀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십 대 퀄리티가 좋은 선수들이 있다고는 하지만 엘레니 같은 선수들이 있죠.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의 팀적으로 준비가 잘, 더 잘 된 팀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 우즈베키스탄이 충분히 승리 거둘 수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우즈베키스탄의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